가보자. 야, 멍청이 동전 꿀어. 매점에서 빵 사와. 500원 줄 테니까 1,000원 남겨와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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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쥬피썬더덱 이건 만들어 본 건데 이거 평가 좀 해주세요. 님들 이거 평가 좀. 어때요? 쥬피썬더랑 썬더 외에는 안 나왔거든요. 템포 빠르게 피카츄 넣는 거 말고 그냥 빠르게 진화시켜서 두 장으로 빠르게 데미지 넣고 막 이런 느낌이거든. 많이 안 써봤는데 일종의 가능성이 보여요. 피카츄 안 넣고
그냥 남들 쓰는 덱 아닌가요?
쥬피썬더가요? 아니, 보통은 피카츄 넣죠. 피카츄를 안 넣음으로써 오히려 더 빠르게 빌드업. 그냥 라이츄 분불이 나올 때 저렇게 편협한 사고가 이 덱 발전을 멈추고 있는 거란 말입니다. 너네들도 솔직히 윈디 안 좋은 줄 알았지? 윈디가 안 좋은 줄 알았지만 선수들이 윈디 써가지고 피카츄 카운터 치니까 그때서야 아, 윈디는 생각보다 좋은 카드구나 하면서 윈디 너도 나도 쓰고 그런 거야. 나도 똑같아. 피카츄 카운터로 나온 거잖아. 나도 피카츄 카운터라고 할 수도 있지 않나? 나 벌써 불안하다. 나 진짜 불안하다. 무섭다. 그냥 <laughs> 무섭다. 나 진짜 벌써부터 무섭다. 일단 여기서 쥬피썬더 나오면 바로 빌드업 시작.
너는 코인충이라 코인 던지고 싶어서 비주류 덱 굴리는 거잖아요.
아, 재밌긴 하잖아요. 일단 도망갈까? 아니, 도망가지 마. 아, 뒷면!
여기서 이기면
제발 뒷면이요. 뒷면? <laughs> 나쁘지 않아. 한 대 정도야 뭐 맞아줄 수 있지. 얜 그냥 내줘. 주자. 줄 건 줘. 여기서 프리저 낸다? 그럼 이 새끼 무조건 그냥 슈퍼 이중작. 아니네. 프리저 말고 또 뭘 갖고 온 게 있긴 하네. 지금 몬스터볼 두 장 쓴 거 보니까 라프라스. 그냥 날먹 하려고. 슈퍼 날먹 덱이죠. 저런 새끼들 그냥 참교육 해줘야 되는데. 나이스. 쥬피썬더? 쥬피썬더? 얘 몸빵 하자. 너 몸빵 해라 그냥. 넌 몸빵하고 이게 낫겠다. 잠깐만, 나 궁금한 거 생겼어요. 여기서 레드카드 주면 그냥 3장만 가져가요 상대가? 아, 그래요? Go go go? 한번 해보자고. 아, 써진다! 아, 잠깐만요! 아, 잠깐만! 어? 아! <laughs> 주네요? 아, 써지네. 아, 되네. 아, 이거 되네요 이거. 솔직히 안 될 줄 알았어. 누가 이거 안 된다고 해가지고. 되는구나. 재밌어졌어 이 세계. 심심하진 않겠다니까. 아야. 썬더? 와이나 썬더. 상처야. 아, 곤란 곤란. 찌릿찌릿. 이제부터 뭐 허리케인 썬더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이슬이 없어가지고 상대 지금 여기서 그 아쿠스타 없으면 할만하거든요? 아쿠스타 여기 밑에 깔려있으면 가능함. 좆까. 게임 끝났어. 벌써 뒤졌어. 염병.
초련 한 장. 초련이 여기 밑에 있으면 이길 수 있을지도. 상대가 지금 멍청한 짓 해가지고 초련 여기 있으면 이길 수 있을지도. 초련이 밑에 깔려있으면 이길만 하거든요. 왜냐하면 여기서 밑에 빠지고 꺼내준 다음에 상처약 뿌링뿌링. 라면 두 개만 나오면 잡는 거니까 이거 사실 잡았다고 봐야 되는 게 맞죠? 그렇지, 잡았죠. 캐치, 캐치. 그렇지. 깜짝 놀랐네. 초련 없으면 이겼어요. 초련 없으면 비주기 해가지고 이기면 됨. 이거 프리저 카운터로 쓸만할지도? 의외로 나쁘지 않을지도? 이겼는데? 상대 초련 벌써 하나 썼잖아. 이 6개 안에 초련이 들어있을 확률이 더 높잖아. 이겼는데? 아, 바로 여기서 나왔나봐요. 씨발, 레드카드만 안 썼어도 내가 이긴 건데 그렇지 않습니까? 위에 그 어딨어? 레드카드 못 쓴다라고 했던 너 이 새끼 레드카드 못 쓴다며? 어? 너 나가. 여기 보이잖아. 레드카드 못 쓴다고. 아, 나 진짜 안 써지는 줄 알았지. 그래, 많이, 많이 배웠어. 사실상 내가 이긴 거 맞죠? 근데 이건 사실상 내가 이긴 거예요. 그건 인정? 안 고마워. <laughs> 내가 고마워 해줘야지. 야, 아까 걔 고마워 줬는지 한번 보자. 걔 고마워 안 줬으면 나 외국인을 미워할지도 몰라. 아, 이 새끼 고마워 안 줬어. <laughs> 아이, 개새끼가. 아이씨. 아니, 너는 줘야지. 아니, 레드. <laughs> 이거 한 판만 더 해볼게요. 솔직히 전판도 내가 이긴 거잖아? 이거 인정하지? 이건 인정해야죠. 아, 근데 초련이랑 그 아쿠스타 밑에 깔려있으면 애초에 끝났어. 레드카드만 안 썼어도 이겼어요. 아, 인정하고 인정해야지. 후공 좋고요. EV 쥬피썬더 바로 뜬 거 좋습니다.
드랑은 어떤 덱 스타일 좋아하는데?
자주 쓰는 건 피카츄인데 재미는 솔직히 그냥 동전 많이 던지는 덱이 좋아요. 재밌잖아요. 아, 근데 이슬이는 예외야. 이슬이 내가 써도 아, 이건 좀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내가 쇼츠로 영상 올렸잖아. 그 쇼츠로 프리저 영상 올렸는데 그거 찍을 때도 가슴이 너무 아팠어. 나는 양심적이고 착한 사람인데 아, 진짜 이제 날로 먹으려는 생각을 하니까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. 나 피해자가 너무 불쌍하고. 주덱은 날먹 원하는 덱은 도박. <laughs> 그렇게 말하면 내가 조금 섭섭해요. 재미있는 덱. 내가 이기면서 코인 많이 던지는 덱. 맞지? 바로 그거지. 귀엽게 몸통 박치기. 보자 보자. 빌드업이 빨라요. 쥬피썬더 특! 두 장만 있으면 최대 데미지 160을 뽑아낼 수 있음. 미쳤죠? 보세요. 에너지 두 장으로 뽑아낼 수 있는 데미지 160. 이거 그냥 미쳤거든요. 아, 깜짝 놀랐네. 나 시겁했어. 나 지금 살짝 가슴 쫄렸어. <laughs> 아, 살짝 무서웠다.
지랑님이 생각하는 가장 양심 없는 덱은 모임 푸슈작 빼고.
첫 번째는 프리저, 두 번째는 프리저, 세 번째는 프리저요. 텅구리는 근데 의외로 텅구리가 재미없어요. 텅구리는 그냥 옆에 있는 서브 딜러들이 재미가 없어서.
빌드업 너무 좋아요. 썬더? 웬의 썬더. 응, 상처약으로 다음 영동턴 맞아도 안 죽도록. 레드카드! 5장 모인 거 좀 꼴봤죠? 집어 넣어버렸? 그래, 동전은 많이 던질수록 재밌어요. 지금 가령 여기서 전부 4번 모두 앞면이 나오면서 게임 끝이죠?
입치트는 어덤?
다음 턴에 있으니까. 지금 이렇게 운 많이 버렸으니까 다음 턴에 상대 여기서 비주기 안 쓰면, 비주기 쓰면 좆되는 건데 비주기 안 쓰면 뭐 다음 턴이 있는 거니까. 아, 비주기 없다. 여기 두 장 안에 비주기가 있을 확률 0%에 가깝죠. 그렇지. 비주기 없죠. 오케이. 이러면 한 번 더 던질 수 있어. 에너지도 찾고. 뿅. 가자 가자 가자. 아이 이쁘다. 아유 내 동전 왜 어떻게 이렇게 이쁠까? 아유 동전 이거 반짝반짝거리는 게, 아유 이게, 아유 부모님이 누구시니? 아유 너무 이쁜걸? 아 왜 그래? 아니 완전 반대였으면 진작에 게임 끝내고 남았겠다. 원래 칭찬 양파가 더 못 크는 법. 그런가? 욕을 해볼까 오히려? 그건가? 오히려 욕을 하면 되나? 썬더 가져. 어차피 도박이었어. 3장 나와야 돼. 지금까지 근데 한 대 때린 거 생각해보면 3장 나와도 이상할 거 하나도 없다. 가보자. 야 멍청이 동전 꿀어. 매점에서 빵 사와. 500원 줄 테니까 1000원 남겨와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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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와 맞았네요. <laughs> 이거네. 아유 맞네요. 야 너네 말이 맞았다. 이 마조히스트 동전이었어. 아 맞네요. 아, 그런 거였구나. 아유 너 취향이 참. 10점 만점에 3점. 성능은 2점인데 재미 때문에 3점.